안녕하세요. 김지훈 작가의 북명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데 앞서 오늘 하루의 시작이 막막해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혹은 하루를 끝으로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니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그렇다면 마음의 짐들을 모두 내려놓고 온전한 자신인 채 아무런 왜곡 없는 순수한 마음 상태로 돌아가 스스로를 마주하기로 해요. 중간에 종소리가 들릴 때면 다시 멀어졌던 마음을 온전히 내게로 되찾아온 채 호흡에 집중하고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 삼 초간의 완전한 침묵 안에서 온전히 머물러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그리고 등을 천천히 곧게 펴줍니다. 손은 천천히 무릎 위에 얹어줍니다. 하루를 마감하고 있다면 가장 편안한 자세로 누워주셔도 괜찮아요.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인중에 따뜻한 숨결이 맞닿는 것을 느껴봅니다. 호흡을 통해 나의 몸 전체를 느끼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다면 서서히 내려놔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루 중 가장 피곤했을지도 모르는 나의 마음을 대변했던 나의 얼굴을 느껴봅니다. 이마, 눈썹, 눈, 코, 입. 만약 힘이 들어간 곳이 있다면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그렇게 가장 편안한 얼굴로 나를 마주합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이 들어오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숨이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렇게 천천히 호흡을 의식해 보세요. 하나, 둘, 셋.
혹시 잡념이 떠오른다면 잡념을 떨쳐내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생각을 바라보는 내가 있음을 느껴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 자신의 생각을 통제하지 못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 앞에서 불면증에 시달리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지만 그 생각에 저항하기보다 그저 받아들이고 바라보는 순간 생각이 서서히 사라지고 점점 더 온전한 내가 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호흡과 함께 받아들이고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오늘의 글은 행복에 관한 글입니다. 왜 미처 몰랐을까? 성숙이란 세상에 인정받기 위한 도구가 아닌 사랑하는 데 있어 장애가 되는 것들을 하나 둘 내려놓는 것임을. 왜 미처 몰랐을까? 나의 잣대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하기보다는 오히려 이해하고 용서해야 하는 것임을. 사실 세상엔 용서할 것이 하나도 없었음을.
왜 미처 몰랐을까? 나의 소유물은 허영을 채우는 도구가 아니라 감사를 통해 따뜻한 나눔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왜 미처 몰랐을까? 세상에 내가 배울 것이란 수학 공식도 영어 단어도 아닌 사랑이라는 두 글자였음을 왜 미처 몰랐을까? 조건 속에서 내게 오는 행복은 일시적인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진정한 행복이란 어떤 원인도 이유도 조건도 동반하지 않는 것임을. 성숙은 이해를, 이해는 용서를 낳는다는 것을. 감사는 나눔을, 나눔은 풍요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사랑은 나를 이유 없이 행복하게 한다는 것을. 나는 왜 미처 몰랐을까? 이 글은 김지훈 작가의 책 용기를 잃지 말고 힘내요에 실려있는 글입니다. 자, 이제 천천히 나의 몸 구석구석의 감각을 다시 느껴봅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을 하며 나의 마음이 어떤 기분인지 느껴보세요. 그리고 얼굴에 살포시 미소를 지어봅니다. 지금 당신을 웃게 한 것은 누구인가요? 당신의 외부인가요? 아니면 당신의 내부인가요? 이렇듯 미소를 짓는 힘은 우리의 외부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미소를 기억한 채 삶을 마주하는 순간순간마다 스스로 미소를 지어보세요. 더욱 행복한 당신이 창조될 것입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잠자리에 들기 위해 누워 계신 분들은 지금의 편안한 마음을 간직한 채 그대로 잠을 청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실 분들은 천천히 나른해진 몸과 마음을 깨어봅니다. 먼저 고개를 부드럽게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 그리고 손끝의 감각을 느끼며 손가락을 움직여 봅니다.
마지막으로 발끝의 감각을 느끼며 발가락을 움직여보세요. 그렇게 몸의 감각을 서서히 깨워 천천히 일어납니다. 언제나 당신의 평화와 행복을 진심으로 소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